아, 죄송합니다. 제가 <laughs> 감기가. 어, 일단 지금 저희가 이거 돌아와요 부산항에를 시나리오를 받은 게 재작년이죠? 재작년인가요? 작년인가요? 여, 작년이죠. 어, 벌써 좀 시간이 훌쩍 지났는데 일단 그때 당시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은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그냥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항상 이제 드라마에서 뭐 좀 실장님 역할 뭐 이런 역할들을 주로 맡다 보니까는 뭔가 좀 남성다운 그리고 뭐 느와르적인 걸 굉장히 한 번 정도는 해보고 싶었는데 그때 때마침 들어왔던 시나리오기도 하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했던 것 같아요. 뭐 딱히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하고 싶었다라기보다는 그냥 하다 보니까는 어, 종환이 형이라는 선배님도 만나게 되고 한선이 형도 <laughs> 만나게 되고 그리고 나오셨던 손병호 선배님 그리고 철민이 형 이렇게 좋은 배우들을 만나게 됐던 작품인 것 같습니다. 시나리오 선택에 있어서는 그냥, 그냥 했던 것 같아요.